법원 결정문을 받았는데 어라? 중요한 내용이 빠져 있다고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셨죠? 걱정 마세요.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법원 결정문에 누락된 부분이 발견되면 해당 법원에 결정 경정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신청서에는 어떤 내용이 빠졌는지, 그리고 왜 이 부분이 수정되어야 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해요. 만약 주장을 뒷받침할 증빙 서류가 있다면 함께 첨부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겠죠. 이렇게 신청서를 제출하면 법원에서 내용을 꼼꼼히 검토하고 사유가 타당하다고 인정되면 빠진 내용을 포함하여 결정문을 새로 발급해 줍니다. 중요한 점은 결정문을 받은 후 최대한 빨리 신청해야 한다는 거예요. 혹시 절차 진행 중에 궁금한 점이 생긴다면 바로 법원에 문의해서 안내를 받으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더 유용한 법률 상식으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